하바바 하바바 하늘에 바라고 바랍니다. 하바바 하바바 하늘에 바라고 바랍니다. 정치인들 국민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기업인들 사람을 존중하게 하시고 언론인들 진실을 말하게 하시고 법조인들 양심을 지키게 하소서. 하바바 하바바 하늘에 바라고 바랍니다. 하바바 하바바 하늘에 바라고 바랍니다. 종교인들 평화에 앞장서게 하시고 우리 국민들 늘 깨어있게 하소서. 물러설 수 없는 촛불의 행진, 우리 국민들 늘 승리하게 하소서.
네, 저는 따로 있는 줄 알고. 네, 택배 없는 날 쿠팡 동참 촉구 기자회견입니다. 진보당 강성희 의원입니다. 먼저 지난 7월 16일 유명을 달리하신 택배노조 고 김태환 수석 부위원장님의 명복을 빕니다. 고 김태환 수석 부위원장은 2020년 택배 과로사 대책위원회 공동대표를 맡아서 택배 노동자들의 과로사를 막기 위해 많은 노력을 쏟았습니다. 그런 활동의 결과로 2020년 고용노동부 한국통합물류협회 네 곳의 택배사 합의에 의해서 8월 15일을 전후에 택배 없는 날이 만들어졌고 택배 노동자도 가족과 함께 여름 휴가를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택배없는 날은 CJ대한통운, 한진택배, 로젠택배 등 택배사와 우체국까지 참여하고 있으며 이날은 택배 화물 집하 및 배송이 전면 중단됩니다. 그러나 쿠팡만은 택배 없는 날과 무관하게 정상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택배사들이 택배 없는 날에 동참할 때 쿠팡만 독점적 운영을 하게 되며 쿠팡의 택배 노동자들의 노동 강도는 더욱 높아지게 됩니다. 쿠팡의 행태는 연쇄적 반응을 불러오게 됩니다. 영업이익을 침해당한 여타 택배사들이 사회적 합의로 만들어진 택배 없는 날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도 장담하기 어렵게 됩니다. 한마디로 사회적 합의가 무용지물이 되고 택배 노동자들이 또다시 과로사의 위험에 노출되게 됩니다. 과거로의 회귀입니다. 어렵게 어렵게 사회적 합의를 통해 마련한 택배 없는 날입니다. 여기에는 수많은 택배 노동자들의 과로사를 막자고 하는 절박함이 서려 있습니다. 쿠팡이라고 예외일 수 없습니다. 택배 없는 날 쿠팡의 동참을 촉구합니다.
예, 전국 택배노동조합 위원장 진경호입니다. 강성희 위원님과 하여튼 발언이 많이 겹쳐서 부분적으로 좀 생략을 하고요. 하여튼 8월 14일 날 올해 택배 없는 날이 만 4년 차인데 올해 유독 쿠팡만 택배 없는 날에 정상 배송을 실시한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모든 국민들이 이제 8월 14일 날은 택배 없는 날로 인식하기 시작한 상황에서 쿠팡만이 이날 택배를 정상적으로 운영한다면 국민들은 하여튼 쿠팡으로 택배 물량을 주문할 것을 집중할 것이고, 이렇게 되면 쿠팡의 배송 물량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가뜩이나 쿠팡 택배 노동자들의 노동시간이 정말 죽음의 경계선을 넘나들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당일 쉬고자 만들었던 택배 없는 날이 쿠팡 택배 노동자들에게는 폭주하는 물량을 쳐내야만 하는 죽음의 날로 기록될 수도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다른 택배사들은 주요 물류업체들이 이탈함에 따라 얻는 손실이 발생하고 이에 따라서 택배 없는 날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근본적인 고민을 이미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들이 조금의 불편을 감수하면서 동의해 주신 택배 없는 날의 의미가 완전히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1년에 딱 하루 택배 노동자를 좀 쉬게 하자는 택배 없는 날이 누구에게는 죽음의 날이 되고 불공정한 경쟁으로 내몰리는 최악의 날로 되는 것만은 막아야 합니다. 쿠팡은 자기들은 8월 14일 날은 정상적으로 일을 하고 나머지 기간 동안에 기사들에게 분산해서 휴가를 줄 계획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택배 노동자들이 누군가 쉬게 되면 대리점들은 2배 이상의 비용을 들어서 용차를 사용하거나 또는 옆에 있는 동료들이 대체 배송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택배사들은 그럼 분산해서 기사들을 쉬게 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 방법을 채택하지 않느냐. 그렇게 하면 누군가는 또 다른 2중 3중에 택배 노동자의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실제로 쉴 수 없는 구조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루, 딱 하루 물류센터부터 모든 배송까지를 전면 셧다운시키는 방식이 택배 노동자들에게 휴가를 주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이미 경험을 통해서 확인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쿠팡은 지금 국민들을 대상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택배 시장을 교란시키는 쿠팡에 대해서, 그리고 택배 노동자들의 뼈와 살을 갈아 넣어서 이 성장만을 추구하는 쿠팡에 대해서, 1년에 딱 하루 좀 쉬자는 것도 거부하는 쿠팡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이 회초리를 들어주실 것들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26분의 택배 노동자들이 과로사를 했습니다. 이제 이분들의 사실은 핏값으로 참 여러 단위들이 모두 함께 모여서 사회적 합의를 한 것이요. 사회적 합의의 시작이 택배 없는 날 하루 딱 그렇게 실시하고 벌써 3년째 되고 있고요. 그의 1차 사회적 합의, 택배 과로사 예방을 위한 1차 사회적 합의와 2차 사회적 합의까지 거치면서 다행히 택배 기사들의, 노동자들의 과로사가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참 다행스러운 일이고 우리 국민들이 모두 함께 참 국민들이 부담, 소비자들이 부담을 좀 더 했지요. 소비자들이 부담을 더 하고서라도 과로사만을 막자라는 이런 간절한 소망들이 모여져 가지고 이렇게 됐는데요. 지금 아마 이 반칙을 하고 있는 이런 회사들이 생긴 겁니다. 쿠팡이 구체적인 사례인데요. 다른 모든 택배 기업들이 택배 없는 날 함께 동참해서 3년째, 올해 4년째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요.
쿠팡은 직영체제에서 위수탁 체제로 똑같은 택배사 된 겁니다. 그럼 지켜야죠. 그런데 유독 자신들의 마켓시어, 말하자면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이른바 반사회적 그런 기업 경영을 일삼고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저희들은 쿠팡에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번에 그 택배 없는 날에 뭐 다른 회사들과 똑같이 동참하는 게 맞다. 두 번째, 호소드립니다. 택배 그 쿠팡이에요. 두 번째, 일반 쿠팡이 만일에 계속 그렇게 그 돌출해서 반칙을 일삼는다면 이른바 소비자들과 국민들이 심판할 수밖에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민들께서, 소비자들께서 이 택배 없는 날 기간 중에 쿠팡에도 주문하지 말아 주실 것을, 그리고 엄중하게 항의와 규탄을 해 주실 것을 호소를 드립니다. 그래서 함께 함께 우리가 안전하고 건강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그런 함께 만들어가는 살 수 있는 세상, 살맛나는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는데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기자님들 안녕하십니까? 택배 과로사 대책에 참여하고 있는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별도로 택배 노동자님들 응원하는 시민의 모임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늘 강성희 의원께서 귀한 기자회견 잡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국회 잘 들어오셨습니다. 이곳 국회에서 좀 더 많은 노동자, 서민, 약자들 이야기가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애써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도 간단하게 의견 좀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언론인들과 또 우리 택배 소비자 이용자 또 많은 시민단체에서 과로사 대책위에 응원 보내고 택배기사님들의 과로사와 과로만큼 좀 막아달라. 정말 힘없이 뛰어다니는 그 모습, 심야까지 그 시동도 끄지 못하고 문짝을 열어놓을 수밖에 없이 발로 뛰는 그 모습이 너무 안쓰럽고 안타깝다. 그래서 이 택배 없는 날도 생기고 아직도 여전히 많은 문제가 있지만 택배 노동자들의 처우가 조금씩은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백컨대 택배기사님들 응원하는 시민의 모임도 한참 때 저희 2, 3년 전, 3, 4년 전에는 정말 활발하게 모였다가 저희들끼리 따로 기자회견한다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조금 저희들 모임도 뜸했습니다. 과로사도 좀 많이 줄어들고 과로도 예전보다는 좀 줄어들고 그래서 기자님들도 밤에 이렇게 다니다 보시면 이제 택배 기사님들 심야 노동하는 건 거의 못 보셨을 것입니다. 정말 우리 사회가 합의한 중대한 성과이고 진전이죠. 근데 보면 밤새 우리 쿠팡맨들은 보이잖아요. 그 쿠팡이 이제 택배까지 진출한 것인데 지금 쿠팡 택배 본사 앞에서 역삼동 본사 앞에서 한 달이 넘게 우리 택배기사님들이 농성도 하고 단식도 하고 계십니다.
클렌징이라고 하는 가혹한 집단 해고 정책, 그 다음에 과잉 목표를 강요하는 정책들에 대해서 항의하고 계시는데, 쿠팡이 뒤늦게 택배업에 뛰어든 거야 뭐 회사 사정이니까 그럴 수 있지만, 뒤늦게 뛰어들었다 하더라도 그동안 온 국민이 걱정하고 고통스러워서 함께 합의했던 택배 없는 날, 그다음에 택배 기사님들의 과로사와 과로를 근절하기 위한 노력은 사실 다른 업체보다도 뒤늦게 뛰었지만 회사 규모는 훨씬 크지 않습니까? 쿠팡은 지금 미국 증시에도 성장되는 본인들 입으로도 글로벌 대기업이라고 이야기하고 뭐 대단한 일종의 스타트업 성공의 신화처럼 이야기되는데 사회적 책임은 지금 아주 엉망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지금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일각에서는 쿠팡이 그동안 적자를 심하게 봤기 때문에 이런 거 아닌가라고 오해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 처음에 적자, 한동안 적자였던 거 맞죠. 근데 요즘 지표로 보시면 쿠팡이 작년부터 3, 4분기 연속 이제 흑자를 기록해서 점점 그 흑자의 규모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적자를 심하게 기록했을 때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노동자들 옥죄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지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흑자로 돌아서서 나날이 지금 시장 점유율까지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노동자들에게, 우리 택배기사님들에게 사회적 합의까지 어겨가면서 우리 국민들의 비판과 지탄이 쏟아지고 있는데도 나몰라라는 것은 매우 무책임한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예전에 정말 택배기사님들 문제 다 같이 내일처럼 함께 해주셔가지고 그때 택배 없는 날 촉구하고 택배 불매운동하고 또 택배 주문 안 하기 캠페인 같은 거 했잖아요. 이 쿠팡에 대해서도 다시 우리 국민들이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지금 7월 말이니까요. 8월 14일까지 시간이 있습니다. 쿠팡이 택배 없는 날 전격 동참과 그다음에 택배 본사 앞에서 농성하는 택배기사님들하고의 원하청 공동교섭을 나서 책임 있는 처우 개선 나설 것을 저희들 또 강력히 촉구하고 계속 함께 행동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쿠팡 대책위원회 법률팀장 맡고 있는 장혜진이라고 합니다. 쿠팡은 택배 노동자의 실권리만을 빼앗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 쿠팡 대책위는 지난 20년 쿠팡 부천 신선센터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 사태를 계기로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 사건을 계기로 저희 대책위에서는 쿠팡 물류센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쿠팡 물류센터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은 최저의 대우를 받지만 안전하게 일할 권리도 건강하게 일할 권리도 없습니다. 그래서 노조를 결성을 해서 사람 중심의 노동 환경을 만들고자 현재 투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쿠팡 자본은 교섭을 거부하고 있고 노조에 가입한 조합원들을 순서대로 해고하고 있고 직장 내 괴롭힘으로 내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날 택배 서비스는 우리 사회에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택배가 없는 세상을 이제 상상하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비대면이 확산되면서 택배 노동자는 우리 사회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인력이라고 하고 숨은 영웅이라고 우리는 이렇게 칭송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간편하고 그리고 안온하게 배달받아 쓰고 먹고 있는 모든 물건에는 택배 노동자들의 땀과 눈물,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숨가쁘게 내달리고 있는 그분들의 목숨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택배 없는 날은 그래서 국민들이 이제서야 그 택배 노동자의 노고와 가치를 인정하고 화답하는 의미로 제정이 된 것이고 미안함에 대한 작은 표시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쿠팡만이 이 사회적 합의를 거부해서 택배 없는 날에 동참하는 다른 택배사들의 물량이 이탈을 하고 그래서 쿠팡에 대해서 특혜가 벌어지고 있다라면 응당 정부에서는 쿠팡에 대한 적극적인 감독권을 행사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과로사를 막기 위한 택배 노동자들의 정당한 투쟁에 저희 쿠팡 대책위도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문은 자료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기업인들 사람을 존중하게 하시고 언론인들 진실을 말하게.